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내 여러분, 남편에게 배꼽 인사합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양촌 힐링센터에는 지금까지 이박 삼일 코스로 나는 왜 그럴까요? 무슨 역사가 있어 그럴까요? 라는 제목으로 주제로 삼십삼 년째 칠만 삼천 명 이상이 체험하고 돌아갔습니다. 근데 대부분 여자들이 많이 옵니다. 남자와 여자의 비율은요, 팔 대 이 정도. 백 명 중에 팔십 명은 여자분들이고요, 이십 명은 남자분들입니다. 여자분들, 아내들의 깊은 상처는요, 주로 남자한테 많이 받았습니다. 남자 중에서요, 아버지한테 상처 많이 받은 아내들, 여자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는요, 결혼해서 살다 보면요, 남편한테 받은 상처가 참 많습니다. 서로 좋아서 결혼해서 아들, 딸 낳고 잘 살다가요, 남편이 외도하거나 엄난 짓 했을 때 아내 문은 꽉 닫혀버립니다. 그래서 화병이 생기고요, 암으로 발전해서 암으로 고생하는 아내들도 많습니다. 이런 아내들에게 생뚱맞게 그런 남편에게, 아내 여러분, 남편에게 배꼽 인사합시다 라는 제목입니다. 부부가 하나 되고요, 가정이 천국이 되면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왜요? 부부가 가정에서 하나 되고요, 우리 가정이 작은 천국이 되면요, 하는 일이 잘 됩니다. 물 흐르듯이 흘러내려갑니다. 억지로 안 해도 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우리 부부를 향해서 가장 큰 소원은 무엇일까요? 행복하게 살아라. 행복하게 살아라. 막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저도 두 아들을 결혼시켜서요, 지금 부부간에도 잘 살고 있는데, 처음에 결혼시키고 나서요, 원하는 것이요, 제발 싸우지 말고 알콩달콩하게 참 재밌게 살아라. 그것이 소원이었거든요. 우리 이 땅의 부모님들의 소원, 자녀들을 향한 소원은 싸우지 말고 이혼한다 생각하지도 말고 그런 말도 하지 말고 재밌게 좀 잘 살아라, 행복하게 살아라라고 하는 것이 우리 부모님들 소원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근데요, 저희들이 삼십삼 년 동안 부부 사역을 했습니다. 그걸 가정사역이라고 합니다. 다섯 부부가 한 팀이 돼가지고요, 리더 부부의 지도를 받아서요, 리더 부부가 섬김과 사랑을 통해서요, 아무리 힘든 사람도요, 갈등이 많은 부부, 별방하는 부부, 별거하는 부부, 이혼 소송하는 부부도요, 와서 치유받으면요, 합쳐집니다. 부부가 하나 됩니다. 놀랍습니다. 지난주일에는요, 결혼한 지 한 오, 육 년밖에 안 되는데요, 별거 중에 있는 부부가 왔습니다. 우리 양촌 힐링센터에 체험한 어떤 분이 강력하게 추천했어요. 이혼하기 전에 마지막, 마지막 한 번만 양촌 힐링센터 다녀오너라. 그래서 왔습니다. 따로따로 왔죠. 별거하고 있으니까요. 남편은 서울에서, 아내는 다른 집, 지방에서 왔습니다. 이혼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우리는 맞짱 뜨는 시간이 있습니다. 부부가 맞짱 뜹니다. 하고 싶은 말 다 하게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내가 잘못했다고. 나 때문이라고. 오기 전까지는 너만 고쳐. 아내는 남편만 고치면 우리 가정은 하나 돼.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요, 너가 문제야, 너만 고쳐 이러고 왔는데요, 각방에 들어가 치유받고 나서 맞짱까지 뜨고 난 이후에요, 마지막 시간에 간증을 시켰습니다. 문제는 내 남편인 줄 알았는데, 문제는 내 아내인 줄 알았는데, 여기 와 치유받고 하니까, 치유받고 보니까 문제는 나한테 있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요, 간증하면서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집에 돌아갔습니다. 합방했습니다. 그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우리 지금 강릉에 딸 데리고, 네 살짜리 딸 데리고 여행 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소식을 들으면요, 아무리 사역이 힘들고 어려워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치유하셨거든요. 예. 문제는 나랑만 깨달으면 부부 문제, 모든 문제 다 해결됩니다. 자, 그래서 가정사역을 삼십삼 년 해오면서 마지막 히든카드, 마지막 무기는요, 아내들이요, 남편에게 배꼽 인사합시다 라는 겁니다.
남편이 하루 종일 가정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힘쓰고 노력하고 돌아오는 남편의 문을 열어주면서 여보 수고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배꼽 인사 때 이렇게 빨리 일어나면 안 됩니다. 한참 동안 유치원에서 배웠던 배꼽 인사를 합니다. 애들 있으면은 얘들아 아버지 오셨어 빨리 와 딱 서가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버지 환영합니다. 여보 고생하셨어요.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끌어안아줍니다. <coughs> 그러면요 남편은 모든 피로가 다 없어집니다. 그래 한 삼 개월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원장님, 내 남편은 몰라서 그렇죠. 내 남편은요 나한테 배꼽 인사 받을 주제가 못돼요. 내 남편 꼬라지 한번 보세요. 내 인생이 보탬이 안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합니다. 내 평생 가장 큰 실수는 내 남편을 택한 겁니다. 저런 남편을 택한 것이 내 인생 가장 큰 실수입니다. 그때 당시에 내 눈에 콩깍지가 끼었던가 봐요. 이렇게 원망하는 사람도 배꼽 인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렇게 말할 겁니다. 우리 주님도 실수하셨어요. 우리 주님도 일시적으로 실수하셨어요. 저런 남편을 나한테 붙여주시다니. 말도 안 통하거든요. 내 인생이 보탬이 안 되거든요. 수준이 안 맞아요. 철천지 원수예요. 이렇게 불평하는 아내들 여러분요, 마지막 한 번만 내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삼 개월 동안만 그냥 믿을 수 없어도 믿어주시고요. 진심으로 사랑으로 꼭 배꼽 인사 해보시기 바랍니다. 삼 개월 해, 해, 배꼽 인사 해도요 바뀌지 않으면요, 제가 여러분의 남편을 만나서 또는 책으로서 상담으로서 섬기겠습니다. 저는요 어떻게 하다 저 멀리 출장 갔다가 열두 시 넘어서 한 시, 두 시 돼서 도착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요 아내가 내가 돌아온 것을 인기척이 나면요 자다가 일어나서 잠옷 차려버려. 여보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지요. 환영합니다. 그럼 저도 여보 사랑해요 하고 제가 끌어안아 줍니다. 가정 사이에서요 최후의 최종의 무기는요 아내들이 배꼽 인사하는 겁니다.
남편들이요, 아내들이 배꼽 인사 바뀌는데요, 내 아내는 배꼽 인사 안 해요, 그렇게 또 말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또 처방이 있습니다. 그럼 남편이 내가 먼저 인사하면 됩니다. 여보, 하루 종일 집안일 한다고 수고하셨죠? 고생하셨어요 하고 꼭 끌어안아주세요. 이것을 이렇게 할 때 바탕이 뭡니까? 믿는 거예요. 믿지 못할 사람이 다 믿어주는 거예요. 사랑으로 하는 거예요. 주님 마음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요, 먼 산에 눈 녹듯이 그 딱딱한 마음이, 굳어진 마음이요, 다 녹아버리고요, 부부가 하나 되기 시작합니다. 아내 여러분, 또 남편 여러분, 오늘부터 꼭 배꼽 인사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